오늘은 우리는 아무도 듣고 싶어하지 않는 주제에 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관해서, 하나님의 진노에 관해서 오늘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바로 알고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바로 바르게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없고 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부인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교리문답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의로운 분노를 보이셔서 이 땅의 삶과 다가올 삶 모두에서 공의로운 심판으로 그 죄들을 벌하실 것입니다. 원래 이 교리문답이 영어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영어 원문을 보면 God is righteously angry with our sins and will punish them in His just judgment, both in this life and in the life to come. 오늘 문답에서는 God is angry, 하나님이 진노하고 계신다. God is wrathful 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대인들이 가장 받아들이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성서의 가르침입니다. 이 가르침을 영어에서는 The Doctrine of Divine Wrath, 하나님의 진노의 교리라고 하는데요. 이 교리를 현대인들은 가장 받아들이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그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고 말하면 거의 모든 사람이 동의를 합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면 누구든지 좋아합니다. 혹시 우리가 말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누구든지 다 좋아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진노하고 계시다고 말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그들은 귀를 닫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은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너무 그런 것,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 진노하시는 하나님, 그런 건 너무 미개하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사람들의 의식이 수준이 낮아서 문명이 충분히 발달하지 못해서 진노하시는 신에 관한 그런 이야기가 필요했을지도 모르고 사람들이 그런 가르침을 기꺼이 받아들였을지도 모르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식의 접근 방법이 먹히지 않습니다. 현대인들에게는 더 세련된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반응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구약과 신약 모두에서 분명히 가르치고 있는 교리입니다. 구약의 첫 부분에서 창세기 2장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죄를 범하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또한 로마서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사람들은 죽음이 죄의 결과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현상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죽음은 그저 죽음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죽을 수밖에 없다는 이 사실을 차마 부인하지 못하지만 죽음을 하나님이 내리신 죄에 대한 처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지옥 같은 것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죄에 대한 영원한 처벌을 그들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이 이미 지옥을 경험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지옥은 이 땅에서 불행하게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그들은 주장합니다. 이 땅에서 고통당하면서 살아감으로써 이미 벌을 다 받은 것이라고 그들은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고통이 결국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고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 모든 고통이 하나님의 의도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사람들은 우리의 불행과 비참함이 우리의 죄의 결과라는 것은 인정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문답에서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불행과 우리의 비참함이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벌을 내리신 결과라고 오늘 문답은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 때문에 고통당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죄에 대해서 벌을 내리신다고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벌을 내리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죄를 처벌하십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죄를 벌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문답에서는 모든 죄는 하나님의 주권, 거룩하심, 선하심과 그분의 의로운 율법을 거스릅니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죄는 하나님의 속성, 즉 그분의 주권과 거룩하심과 선하심에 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율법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죄를 벌하시는 것은 그분의 속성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벌하신다는 말입니다. 뒤집어서 말하면 만약 죄를 그냥 내버려 두신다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완벽하게 정의로운 분이십니다. 죄에 대해서 벌을 내리지 않으신다면 그것은 정의롭지 못한 것이고 공의롭지 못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변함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고 벌을 내리시는 것은 그분이 말씀하신 것, 그분이 명령하신 것, 약속하시는 것을 반드시 지키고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뭐라고 명령하셨습니까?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10절 말씀을 보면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누구든지, 여기 예외가 없다는 말이고요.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70%, 80%를 행하지 않으면이 아니라 거기 적혀 있는 모든 일을 가끔 아니면 자주가 아니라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모두 다 저주 아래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나는 그렇지 않다고, 나는 여기서 예외라고 그렇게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 핑계를 댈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저주 아래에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거룩하신 분노를 어떻게 드러내십니까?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진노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보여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기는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모든 사람들이 죽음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죽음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처벌이라고 말할 때 거기에는 그냥 육신의 죽음뿐만 아니라 영적인 죽음까지 포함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죽음은 분리를 뜻합니다. 단절을 뜻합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육체적인 죽음은 우리의 몸과 영혼이 분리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적인 죽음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영혼이 살아계신 하나님, 생명이신 하나님, 생명의 유일한 근원이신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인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을 때 우리는 숨을 쉬고 있어도 걸어 다니고 있어도 죽은 것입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지만 영적으로는 죽어있는 사람들이 지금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데드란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언데드. 그 데드는 죽은 사람이고 언데드는 죽지 않은 이라는 말인데, 그러니까 우리말로 치자면 이 언데드는 산송장을 말하는 겁니다. 거의 모든 문화권에 그 전설이나 신화를 보면 이 산송장, 언데드에 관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요즘 극장에 가보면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좀비 영화인데, 이 좀비 영화가 언데드를 이렇게 그리고 있는 영화입니다. 그 최근에 제가 올 초에 그 넷플릭스라고 이제 그 영화를 스트리밍하는 서비스가 있는데, 거기에 그 한국 그 드라마 중에 킹덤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 드라마가 바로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이 언데드, 죽었는데 이 살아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시체인데 시체들이 살아나서 막 돌아다니는 그런 이야기를 다른 드라마를 이제 보았습니다. 어느 나라에나 이런 이야기가 있고, 사실 현대인들이 가장 즐겨보는 영화 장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언데드를 다룬 영화들입니다. 저는 이 언데드, 산송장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이렇게 좋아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 우리 모두가 죄 안에서 영적으로 죽어 있다는 이 사실 자체가 이미 우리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그 좀비 영화의 수많은 좀비들처럼 세상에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지만 영적으로는 죽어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죄는 결과로서의 죽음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과정으로서의 죽음까지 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온갖 고통들, 우리가 경험하는 질병과 우리가 느끼는 고통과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을 수밖에 없는 그 수많은 슬픔과 이 모든 것들의 원인이 죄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어떤 고통이든지 육체적인 고통이든 정신적인 고통이든 정서적인 고통이든 영적인 고통이든 아니면 사회적인 고통이든 경제적인 고통이든 구조적인 악이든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고통은 하나님이 죄를 벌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죄의 삯이 사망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이 진리를 애써 잊어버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부인하려고 애를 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해서 진노하신다는 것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 대해서, 우리의 원죄와 우리의 자범죄에 대해서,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났고 죄를 행하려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죄를 짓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의로운 진노를 보이신다는 것을 우리는 부인하려고 애를 쓰면서 살아갑니다. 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진노라는 현실을 부인하려고 합니까? 로마서 8장에서 바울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여기서 바울은 우리가 그저 하나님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라고 말합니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적대감, 적의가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미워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세상에 사실 교회 바깥에서 이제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면 자기는 하나님한테 관심이 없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하나님에 대한 적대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는 중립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미워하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울은 이 말씀에서 우리가 그저 하나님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미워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자연적인 상태입니다.
여기서 자연이란 말은 타고난다는 것인데, 우리 그 신학에서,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자연 상태를 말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 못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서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지 않는 한 자연 상태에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원수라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하나님을 미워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하나님의 원수들이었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운 진노 아래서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서 육신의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죄인인 우리의 비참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비참함에서, 이 곤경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습니까? 앞에서 보았듯이 로마서 6장 23절 말씀에서 바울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삯이란 무엇입니까? 이 영어 성경에서는 wages라고 번역을 하는데 임금을 말하는 것입니다. 삯이란 일한 대가로 보수를 받는 것입니다. 마땅히 주어야 할 것을 주는 것이 삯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반역했으며 하나님은 그 대가로 마땅히 우리가 받아야 할 것을 주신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삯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의 삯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죄의 대가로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하는 것은 사망입니다. 그리고 이 사망은 육신의 죽음과 영적인 우리 영혼의 죽음 두 가지를 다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선언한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구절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계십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어떻게 우리가 죄의 삯으로부터, 사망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진노를 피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통해서만 우리는 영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은사, 선물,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라고 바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서 삯과 은사는 정반대되는 말입니다. 마땅히 받아야 하는 것을 주는 것, 그것은 삯입니다. 하지만 받을 자격이 없는데 주는 것이라면 그것은 선물이고 그것은 은사입니다. 우리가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을 때 우리는 사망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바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절대로 값싼 은총이 아닙니다. 이것은 절대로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이것이 값싼 은총이 아닌 이유는 이 은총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값비싼 대가를 치러야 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대가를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이 선물을 주시려고, 이 하나님의 은사를 주시려고 무엇을 하셨습니까? 어떤 대가를 그분은 치르셨습니까? 이 선물을 주기 위해서 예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마치 스폰지가 물을 빨아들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를 그분이 다 흡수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은사를, 하나님의 선물을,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성부의 뜻에 순종해서 우리의 대속물이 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값을 치르심으로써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었습니다. 장차 용서받을 모든 사람들의 죄에 대한 심판을 그리스도께서 대신 받으셨으며 이제 이를 근거로 죄인인 우리에게 죄사함이 아무런 공로 없이, 아무런 대가 없이 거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하나님의 완벽한 정의와 그분의 한없는 긍휼이 십자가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는 예수께서 잡히시던 날 아침 새벽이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군사들을 이끌고 우리 주님을 체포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흥분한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칼로 대제사장의 종인 말고의 귀를 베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1절 말씀을 보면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버지께서 주신 잔. 아버지께서 주신 잔은 무엇을 말합니까? 성서에서 잔은 진노의 잔을 뜻합니다. 구약에서 잔은 인간의 악과 인간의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로운 분노를 상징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이 잔을 가리켜서 아버지께서 주신 잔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 예수께서 당하실 고난, 그분이 맞을 죽음은 유대 종교자들이 그분한테 주신 잔이 아니라 로마 총독이나 군인들이 그분한테 주신 잔이 아니라 영원히 그분을 사랑하시는 아버지께서 주신 잔이라고 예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그분은 이 잔을 남김없이 마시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마시셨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셨음을 깨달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미워하지 않고 그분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부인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죄에 대해서 무섭게 진노하고 계신다고 믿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죄의 삯이 사망이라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그것이 우리의 비참함이라는 것을 고백하십니까? 그렇게 고백하신다면 이제 십자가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아버지께서 주신 진노의 잔을 마신 그리스도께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이 영생의 선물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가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변화를 받기 바랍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한 죄인임을 깨달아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겸손해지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누그러졌음을 깨달아 이제 담대하게 믿음의 길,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우리의 상태가 얼마나 비참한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우리 죄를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깨닫게 하시고 죄의 삯이 사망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께서 주신 진노의 잔을 마시고 십자가에 자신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심으로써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변화를 받아 그리스도처럼 겸손하게 하나님과 세상을 섬기고 그리스도처럼 담대하게 믿음의 길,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